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휴대폰과 캣링크 급식기 연결 영상입니다. 영상을 따라 차근차근 연결해 주세요. 먼저 모바일 데이터는 끄고 와이파이만 연결해 주세요. 어플을 처음 켰을 때 나오는 프롤로그 화면은 그냥 옆으로 넘겨주세요. 언어 선택은 한국어로 선택을 하고 보안 정책은 Agree를 눌러 화면을 넘겨줍니다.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할 때는 국가번호는 82, 전화번호는 맨 앞자리에 0을 빼고 입력해주세요. 로그인 후에는 권한을 모두 허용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플러스 표시를 눌러 급식기를 선택해줍니다. 그 다음 나오는 Please Select a Method 화면에서는 첫 번째 Device Hotspot Method를 선택해줍니다. 1번부터 3번까지 각 항목을 순서대로 체크한 후에 기기 뒷면에 네트워크 버튼을 눌러 삐삐 두 번의 소리를 들어줍니다. 삐삐 두 번의 소리가 난 후에는 LED 표시등에 녹색 표시등이 켜지게 됩니다. 녹색 표시등은 조금 있다 깜빡깜빡 깜빡이게 될 텐데 녹색 표시등이 깜빡이는 것을 확인한 후 4번 항목을 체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만약 권한 허용창이 나온다면 권한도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오타가 없는지 눈 표시를 눌러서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그런 후에는 다음, 가입을 눌러 다음 단계를 계속 진행해 주세요. 만약 메시지 창이 나타난다면 연결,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메시지가 가입, 설정으로 바뀌고 삐삐삐 세 번의 신호음이 들립니다. 세 번의 신호음 후에는 한 번의 신호음이 더 들리고 녹색 표시등이 항상 켜지며 와이파이 연결이 성공적으로 연결됩니다. 어플 화면에서는 네트워크 오류 표시가 나타나지만 이거는 무시하시고 어플은 완전히 종료해주세요. 어플을 다시 켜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기기 추가 단계를 다시 시작해주세요. 이때 네트워크 버튼은 다시 누르지 말고 와이파이 비밀번호 입력 화면까지 그대로 진행해주세요.
화면에 나타나는 이미 연결되었음 건너뛰기를 선택해주세요. 기기 옆면의 QR코드를 스캔해주시면 기기 연결이 성공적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잘 안된다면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